네, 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설교 우리 29번째 진행하겠습니다. 네, 성경은 창세기 11장입니다. 네, 오늘은 창세기 11장 1절에서 4절 말씀 본문으로 삼겠습니다. 네, 찾았나요? 한 목소리로 우리 읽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4절 끝나고 아멘 하겠습니다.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네, 창세기 오늘 11장의 배경을 설명하겠습니다. 노아의 후손들이 여러분 홍수 이후에 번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인류 역사 가운데엔 도시 문명이 발달하고 국가란 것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찬란하고 화려한 도시 문명이 꽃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노아의 후손 이후에 생긴 이 도시 문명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 중심의 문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 중심의 문명은 이렇습니다. 인류 처음으로 우리 대제국을 시작한 니므롯이 보여주는 것처럼 인간 중심의 이 도시 문명은 타인, 특히 약자를 내 욕망 충족의 수단과 이익 추구의 수단으로 삼아버리는 매우 반인간적이고 폭력적인 문명이었습니다. 하나님 없는 인간의 문명 진보는 인류를 몇 사람만 잘 살게 하고 나머지를 공멸의 길로 이끄는 인간 사회를 파괴하는 악이 될 뿐이었습니다. 문명의 진보는 인류 전부를 위한 게 아니었습니다. 힘을 독점하고 그 힘을 독점한 일부 세력의 또는 일부 민족만의 것이었습니다.
도시 문명이 발전하고 융성하면서 인류 구원의 가능성은 문명이 발생하기 이전보다 더욱 희미해지고 있었습니다. 창세기 11장은 지금 이런 분위기 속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자, 인간의 문명 진보로 도시 문명이 꽃을 피웠지만 그만큼 인류 구원의 가능성은 희박해지고 있었다. 그런 시대에 있었던 일이 오늘 창세기 11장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1장은 이 구조를 연구해보면 크게 둘로 되어 있습니다. 바벨이라는 도시에서 탑을 쌓았던 인간의 행동, 그리고 이에 대응하는 하나님의 행동, 이 둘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 두 가지 중에서 먼저 바벨의 탑을 쌓은 인간의 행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인간의 행동에 초점 맞춰볼게요. 여러분, 오늘 흔히 우리는 이 본문 이야기를 바벨탑 사건이라고 불러요. 자, 그런데 좀 더 우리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4장으로 가겠습니다. 창세기 4장 16절로 가겠습니다. 자, 아담과 하와가 여러분 에덴에서 우리 나오게 되죠. 그리고 가인과 아벨을 낳았잖아요. 그때 일입니다. 자, 가인이 아벨을 죽입니다. 그리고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요. 그래서 이제 가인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사람들의 시조가 됐습니다. 그때 일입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자, 4장 16절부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그러면서 가인의 계보가 이어져 간단 말이죠. 그때 일입니다. 시작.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여러분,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서 첫 번째로 한 일이 뭐냐? 성을 쌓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성은 도시입니다. 제가 아까 도시 문명 꼽혔다 그랬죠? 성은 도시입니다. 저는 계속 이제 도시란 말을 쓰겠습니다. 가인이 여러분 하나님을 떠나자마자 한 일이 뭐냐? 도시를 쌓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부터 우리 가인의 후예들이 계속 도시에 삽니다. 그러면서 창세기 4장 할 때 저희가 봤습니다. 가인의 후손들은 전부 다 도시를 중심으로 문명의 시조가 됐습니다.
제철업의 조상이 됐고 육축업의 조상이 됐고, 그래서 가인의 후손들은 화려한 문명을 일으켰었습니다. 여러분, 가인의 이야기에서 보듯이 도시는, 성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니까 공정의 원리가 무너진 문명, 사상, 철학, 가치관의 상징입니다. 가인과 그의 후손들, 흩어지라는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인간들이 한 일은 모두 도시를 쌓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창세기 11장도 여러분 무슨 이야기예요? 도시를 쌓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인간들, 그리고 그 인간들이 만든 문명에 대한 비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생각하듯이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았던 게 아닙니다. 바벨이라는 도시를 건설하는 가운데 그 한가운데 그들은 최고의 건축술을 가지고 바벨이라는 도시 가운데 탑을 쌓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는 그 이야기입니다. 당시 인간들은 하나의 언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의 언어를 가지고 있었기에 여러분 힘을 하나로 모을 수가 있었고, 힘을 하나로 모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모은 힘 위에 강자가 위에 있을 수 있었고, 그 강자는 언어가 하나였기에 자기가 규합한 힘을 더 조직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러자 그가 한 일이 뭐냐? 여러분, 자, 우리 11장 2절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 노아의 후손들이 여러분 점점 우리 11장 2절 보면 어느 쪽으로 옮길까요? 동쪽으로 흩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동쪽으로 흩어져요. 그러다가 자, 11장 2절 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어디를 만났어요? 자, 시날 평지란 곳을 만나서, 그러면서 거기에 뭐 했습니까? 거류했습니다. 자, 거류했다는 거는 흩어지라는 하나님의 뜻에 대적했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거류하지 않고 뭐 하기를 원하십니까? 흩어지기를 바라십니다. 계속 옮겨가기를 바라세요. 그런데 이때 동방으로 옮기던 사람들은 시날 평지에서 뭐 했습니까? 흩어지는 것을 멈춥니다. 여러분, 시날 평지가 뭐냐? 여러분 10장으로 가보세요. 10장 보면 10장 8절에 니므롯이 등장하죠. 최초로 우리 대제국을 만든 사람. 여러분, 니므롯의 나라가 어디서부터 시작됐는지 보겠습니다. 10장 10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아깍과 갈레에서 뭐 됐으며 시작되었으며.
하나의 언어로 자기들의 힘을 조직적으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자 인간들은 시날 땅에 도시 문명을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거류했다라는 말의 뜻입니다. 그들은 어디서? 시날 평지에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던 최고의 사상과 문화와 건축술과 천체술을 동원해서 도시 문명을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뭐 하기 시작했다고요? 대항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이 지향했던 도시 문명의 성격이 이제 3절부터 4절에 잘 드러나 있습니다. 자, 그들이 만들었던 우리 도시 문명의 성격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11장 자, 우리 4절 먼저 보겠습니다. 시작. 또 말하되 성읍과 뭐를 건설하여 탑을 건설하여. 여러분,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해요. 자, 바벨이나 시날 평지에서 일단 뭐를 만들고 도시를 만들고 그 도시에 여러분 뭐를 쌓는다고요? 탑을 건설하자고 했다고요. 이 말은 흩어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기로 했다고요. 자, 여러분, 탑은 그 성에서, 그 도시에서, 자, 바벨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가장 큰 건축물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11장부터 4절 계속 볼게요. 자, 시작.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모아해서 닿게 해서. 여러분, 이 말은 성에 있는 그 탑의 꼭대기가 실제로 하늘에 닿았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여러분, 문학 표현 중에 그런 게 있어요. 과장법이라는 게 있어요. 어떤 것의 그 특징을 잘 묘사하기 위해서 쓰는 방법인데 매우 높고 웅장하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매우 높고 웅장하다라는 히브리식 표현이에요. 하늘에 닿는다. 우리도 그런 거 있죠. 뭐 과장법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이 성과 탑은 자신들의 신을 향해 제사 지내는 용도로 지어진 건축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탑의 용도가 뭐라고요? 제사 지내는 곳이라고요. 지금 우리 고고학의 발전에 따르면 이 건축물을 지구라트라고 부릅니다. 인간들은 그 탑에서 자신들이 섬기는 신에게 제사를 드리려 했습니다. 여러분, 이 탑은 그런데 단지 굴뚝을 상징하는 게 아닙니다. 이 탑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의 반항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공경의 원리로 인간이 살기를 바라십니다. 그걸 가지고 계속 흩어지길 바라세요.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이 주신 공경의 원리대로 살지 않고 모여서 도시 쌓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한 인간의 심리가 잘 드러난 것이 바로 이 탑입니다. 여러분, 이 탑의 전제는 뭡니까? 우리가 당면한 삶의 문제를 해결할 힘을 지녔어. 우리에게 그 힘이 있다고 라는 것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들은 탑의 맨 꼭대기에 신전을 짓고 자신들이 만든 신에게 자신들의 안전을 기원했습니다. 자기들이 고안해낸 종교를 가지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실존, 불안과 두려움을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늘에 닿게 하려는 탑 꼭대기의 건축은 바로 인간의 그러한 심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떠나니까 뭐에 시달린다고요? 불안과 두려움에 시달리고 그것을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그들의 교만, 그들의 잘못된 인식, 다시 말해 죄가 높이 솟은 탑의 건설로 지금 여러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들이 이렇게 탑을 쌓으려 했던 이유가 뭘까요? 자, 우리 4절, 자, 우리 닿게 하여 그 나머지 부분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뭐를 내고 우리 이름을 내고. 여러분, 인간들이 내려고 했던 것은 자신들의 이름이었습니다. 여러분, 인간들이 하나님과 교제할 때 내려고 하는 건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난 그들은 자기들의 이름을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름은 인간이 추구하는 모든 것의 상징입니다. 자기의 힘으로 자기의 이름을 내려는 이런 시도는 헛됩니다. 인간의 이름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함으로써만 위대하게 드러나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주겠다고 약속하셨고 그걸 지키셨어요. 예수님은 낮아지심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함으로 자기의 이름을 만천하에 드러내셨고 하나님은 그 이름에 만물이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이름은 내가 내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 순종할 때 하나님이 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자기들의 힘과 자기들의 계획으로 자기들의 이름을 지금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역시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대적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입니다. 네 번째. 자, 우리 이름을 내고 그 다음에 뭐라고요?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창세기 9장 1절 보겠습니다. 여러분, 요 바로 전에 얼마 전에 노아의 홍수가 끝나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명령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 9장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여러분, 땅에 뭐 해라? 충만하라. 하나님은 여러분 땅을 채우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방으로 퍼지고 흩어져서 땅을 충만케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인류가 흩어지고 번성하는 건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흩어지는 건, 자, 거류하지 않고 흩어지는 건 하나님의 인간 구원 역사에서 하나님께 부름받은 인간의 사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명령과는 반대로 그들은 지금 흩어지지 않을 것을 목표로 합니다. 하나님은 흩어져라 하시는데 그들은 우리 흩어짐을 면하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세우는, 왜냐하면 그들이 세우는 도시 문명은, 인본주의 문명은 인간들이 언어로 하나이고 그때 생기는 그 힘을 하나로 모을 때만 세워지는 문명이었기에 흩어지는 건 문명의 붕괴를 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흩어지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인간들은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잘 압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찾아오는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을, 자, 하나님을 떠나니까 계속 불안하고 두렵거든요. 그것을 조직화된 인간의 힘으로 해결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러려니까 뭐 하면 안 됩니까? 흩어져서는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흩어지지 않으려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네 가지는 그들이 세운 문명의 지금 내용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인간들, 그들이 세운 도시 문명에는 지금 여러분 두 가지가 깔려 있습니다. 첫째가 뭐냐? 미래에 대한 두려움과 불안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깔려 있는 게 뭐냐? 이 두려움과 불안을 우리가 하나만 하나가 된다면 해결할 수 있어. 인간에 대한 신뢰와 가능성에 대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가 지금 깔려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 자연재해, 맹수들의 습격, 적들의 공격으로부터 늘 시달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가 노아 홍수 이후 동쪽으로 계속 옮겨가던 인간은 자기들의 창의력과 하나의 언어를 바탕으로 강력한 집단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힘으로 철학과 사상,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시날 평야에 이르렀을 즈음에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사상과 철학으로 굉장히 고도의 문화를 꽃피우게 된 겁니다. 그러자 인간은 자신들의 힘으로 인간 삶의 모순, 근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됐습니다. 인간이 가진 삶의 모순과 근본 문제가 뭔데요? 불안과 두려움, 죽음이요. 인간은 이제 언어가 하나가 되고 자기들의 힘으로 문명을 건설할 수 있게 되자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우리의 힘으로 삶을 만들어갈 수 있겠다, 행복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인간에 대한 신뢰, 인간에 대한 가능성을 믿음으로 도시를 쌓고 탑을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자기들이 만들어낸 제도, 문화를 가지고 그들의 조상들이 저쪽이 서쪽에 있다고 했던 뭐요? 에덴이요. 옛날에 거기 에덴이 있었지. 우리가 거기서 추방됐었어. 그들은 자기들이 고안해낸, 자기들이 창의적으로 만들어낸 제도와 철학과 문화를 가지고 이상향 건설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문명 건설이 시작된 것입니다. 오늘 창세기 11장에 보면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불안과 두려움에 시달리게 된 인간이 힘을 하나로 모을 수 있게 되자, 물론 약자들의 희생이 그 밑에 있죠. 힘을 하나로 모을 수 있게 되자, 아, 우리 힘으로 얼마든지 잃었던 에덴을 다시 회복할 수 있겠어 라는 가능성을 갖고 그들이 문명을 건설하기 시작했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께 대적하는 길을 더 조직적으로 하게 됐다. 그것이 여러분 창세기 11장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당면한 가장 본질적인 문제는 인간 안에 있는 죄였습니다. 인간이 당면한 삶의 모든 문제, 죽음과 불안, 두려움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서 스스로 삶의 주인이 되려는 데 있었습니다. 그 어떤 시도도 인간을 구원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기초하지 않은 인간의 모든 시도, 모든 노력은 오히려 인간을 더욱 불행하게 할 뿐입니다. 그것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니므롯이 건설했던, 시날 평야를 시작으로 건설했던 대제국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흩어지지 않고 자신들의 힘으로 삶의 행복을 찾아보려는 인간의 시도는 인간 안에 있는 죄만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죄는 인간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밖으로 나와서 역사를 포악한 정복 전쟁으로 얼룩지게 했습니다. 인간이 하나가 되기 이전보다 더 강하게 인간을 억압하고 불행에 빠뜨리는 악의 구조가 이 땅에 뿌리 내리게 했던 것입니다. 오늘 그들이 성을 쌓던, 그들이 높은 탑을 쌓던 그곳의 이름을 바벨이라 했다라고 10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에서 바벨론은 교만과 불신앙의 화신으로 등장합니다. 여러분, 사탄이 바벨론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신약에서 바벨론은 큰 음녀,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는 존재, 인간의 교만과 악이 사람의 모습으로 바뀌어 등장할 때 나타납니다. 여러분, 바벨론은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면서 살아가는 인간의 모든 사상, 문화, 철학, 가치관, 세계관을 상징합니다. 바벨론은 하나님을 떠난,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면서 멸망의 길로 달려가는 인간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창세기 여기서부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분명히 자기 성을 쌓는다. 그 성은 타인과 약자의 희생 위에 세워지는 악한 것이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떠나면 여러분은 반드시 자기 성을 쌓습니다. 타인과 약자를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희생하는 그런 존재로 삼아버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쌓은 탑은, 그렇게 쌓은 여러분의 성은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타인을 희생해서 내 성을 쌓는 방식으로는 결코 우리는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약자를 희생해서 내 성을 쌓는 방식으로 우리는 결코 삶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근본 문제가 뭐라고요? 미래에 대한 불안과 두려움이요. 결론은 죽음이요. 여러분, 이 죽음은 나 이외의 존재를 내가 얻으려고 하는 그것을 얻는데 수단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는 결코 여러분 해결할 수 없습니다.
타인을 희생하는 방식으로 우리는 결코 행복해지지 못합니다. 여러분이 사업자라면 여러분의 그 고용 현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쥐어짜는 방식으로 여러분은 결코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살면 나와 너, 우리 모두가 죽습니다. 기독교 신앙이 여러분 무엇일까요? 끊임없이 쌓는 나의 성을 허물고 흩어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면 바로 거류하기 시작합니다. 나만의 성을 쌓고 거기에 탑을 쌓고 거기서 우상숭배를 시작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무엇일까요? 끊임없이 생기는 나의 이 바벨 성, 바벨 탑을 허물고 흩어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타인을 내 욕망 충족과 이익 추구의 수단으로 삼는 태도와의 싸움입니다. 우린 여러분 조금만 하나님을 떠나고 방심하면 약자에게 내 것을 쏟아붓게 돼 있어요. 집에서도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고 사회에서 그런 일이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가정에서 부모님들이 힘들 때 애들한테 화 쏟아내는 거, 사회에 있는 갑질 이런 거 전부 다 여러분 우리가 나만의 성을 쌓아서 생긴 일입니다. 신앙생활은 뭘까요? 죄와의 한판 전쟁입니다. 죄는 뭡니까? 공경의 원리를 따르지 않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의 전능한 힘을 빌려서 내가 쌓고자 하는 나만의 성을 더 빨리 더 높이 쌓는 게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의 전능한 힘에 의지하여 내가 쌓고 있는 나만의 성을 계속 허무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흩어져라, 그래서 땅에 충만해라 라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끊임없이 흩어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흩어지는 삶을 사라는 건 서울서 전라도로 경상도로 이사가라는 게 아니에요. 공경의 원리를 삶에서 실천하기 위해 애쓰라는 뜻입니다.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내가 쌓는 바벨탑을 바라봅시다. 하나님을 떠나면 우리는 바로 바벨탑을 쌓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게 될 때, 내가 불안과 두려움에 휩싸이게 될 때, 내가 순식간에 쌓아 올리는 바벨탑을 바라봅시다. 그리고 그 성을 허무는 삶, 흩어지는 삶으로 돌입합시다. 내가 불안과 두려움에 여러분 휩싸이면 나는 반드시 뭘 한다고요? 타인을 그 불안과 두려움을 없애는 도구로 사용한다고요. 특히 약자를요.
그 일이 내 안에서 계속 일어나는 것을 지켜봅시다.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내가 협력해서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하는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을 기억합시다. 이걸 이렇게 하는 것으로 나의 바벨탑을 허물어 갑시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다음 세대에 계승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란 시간과 공간을 걷고 있는 셈족이고 에벨의 후손들입니다. 나는 성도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면서 나의 바벨탑을 허무는, 하나님의 전능한 힘을 의지해서 나의 바벨탑을 허물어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흩어집시다. 나의 바벨탑을 허뭅시다. 하나님의 형상을 다음 세대에 계승하기 위해 지금 여기란 시간과 공간 속에서 흩어지는 삶을 살아가는 에벨의 후손들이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떠날 때 우리는 바벨의 탑을 쌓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이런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흩어지는 삶, 나의 바벨을 탑을 허무는 삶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형상을 다음 세대에 계승하기 위해 지금도 믿음의 길을 걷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정한 복을 받는 에벨의 후손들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